안녕하세요. 네, 어, 오늘은 제가 보야사의 마이크를 구매를 했거든요. 모델명은 보야의 비와이 엠엠원이라는 지향성 마이크입니다. 이 마이크는 컴팩트한 사이즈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카메라, 스마트폰, 피씨 등 이제 어디든 뛰어나고요. 가격도 일단 저렴하고요. 전원이 필요 없는 상태라서 제가 핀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데, 이제 행사장이나 이런 데 갔을 때 짐벌로 촬영을 할 때는 핀 마이크로는 촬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부러 지향성 마이크를 샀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핸드폰으로 촬영을 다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제 요 카메라는 오즈모 포켓으로 촬영하고 있고요. 일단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 제품이고요. 썬포토 정품이라고 스티커도 있고 시리얼 넘버랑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. 이 안에 설명서랑 이런 거 들어있는데 이건 필요 없으니까 옆에 빼놓고요. 이 안에 이렇게 마이크가 들어있습니다. 네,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퍼 타입의 윈드스크린이 기본 제공되고 있어요. 풍절음이나 이물질 유입 방지를 위해서 요거를 많이 사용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마이크 되게 사이즈가 작아요. 작은 요 마이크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요 티알에스라는 케이블과 티알알에스라는 이렇게 케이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이 삼 점 오 밀리미터 티알알에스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마트폰, 태블릿, 혹시 요거는 피씨 같은 맥이나 이런 데 사용하는 거고, 요 삼 점 오 밀리미터 티알에스 케이블은 이제 카메라, 캠코더, 오디오, 비디오 레코딩 장비나 윈도우 피씨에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에 연결을 할 거기 때문에 티알알에스 케이블, 요 케이블이 지금 제일 필요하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cold shoe mount 같은 경우에는 장착이 편하게 할 수 있기 위해서 이렇게 꾹 누르면 이렇게 장착이 되는 마운트고요. 그 다음에 요 아래 보시면 이제 사분의 일 마운트가 있어요. 그래서 삼각대에도 쓸 수 있고 카메라 hot shoe에도 연결할 수 있게 위로 올렸다가 끼워서 잠그면 잠길 수 있는 그런 것까지 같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이런 데 어디든 사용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. 일단은 핸드폰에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이오씨 띵큐 핸드폰에다가 해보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친절하게 어느 쪽에 핸드폰에 끼면 되는지 핸드폰, 마이크 이렇게 두 가지가 그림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.
네, 이렇게 연결하면 되고요. 어, 일단은 제가 지금 테스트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촬영이 끝나고 다음 주 주말에 이제 저는 시흥미술협회 행사가 하나 있어서 그때 마이크를 이용해서 아이폰 팔 플러스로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질 테스트 같은 경우는 다음 영상에서 만들어질 거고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